모닝글로리가 너무 예쁘네요. 네, 모닝글로리 아름다운 꽃이 신천에 있네요. 네, 아름다운 꽃 신천에 이렇게 모닝글로리가 활짝 피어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활짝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모닝글로리, 아침에 피는 꽃이라고 모닝글로리라고 합니다. 예쁜 꽃이 활짝 피었네요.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따라 신대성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따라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수성구로 갈 때 걸어가는 음, 잠수교입니다. 징검다리입니다. 돌다리입니다. 예쁜 꽃이 활짝 피었네요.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감사합니다. 네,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행복한 주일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